안녕하세요, 대충맘입니다. 역시 우리 밭은 바람소리가 엄청 강해요. 우리 작물들이 어떻게 자랐는지 볼 겸 하고 있는 중입니다. 풍성해졌네요. 상추가 엄청나게 풍성해졌네. 쑥갓은 뜯어먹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시금치도 네 번 뜯어먹고 요만큼 남았고, 이제 자리를 콩은 여기 심었는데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실패인 것 같아요. 여기만 성공한 것 같아요. 이제 조금씩 크기 시작했고, 우리 감자밭 성공입니다. 성공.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우리 감자밭도 나오기 시작. 토마토가 물을 못 얻어먹어서 힘이 없네. 힘이 없어. 가지도 이렇게 지금 조금씩 이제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우리 고추도 물을 한번 지난주에 와서 한번 줬는데, 두 번째 뿌린 시금치 밭이에요. 이번에는 시금치를 많이 먹기 위해서 넓게 심었어요. 상추도 추가로 심어놓은 밭들이 아직 자리를 못 잡았어요. 아, 좀 비가 좀 왕창 좀 내려줘야 하는데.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와서 엄마네 집 고추 심어주고 남은 고추, 꽈리고추 여기 갖다 심었어요. 어, 얘네들이 근데 쌩쌩하게 자리를 잡았네. 이렇게 풍성한 밭이 뭐냐면 돼지 감자래요. 돼지 감자. 장악을 했어요. 돼지 감자가. 이렇게 추가로 심을 가지 세 마리 또 사왔고요. 처음 보죠. 참외모종. 그 다음에 또 토마토가 죽을지 몰라서 <laughs> 추가로 다시 세 마리 사왔어요. 이 아이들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구멍을 파주고, 어, 모종삽이 있으면 좋은데 모종삽을 놓고 왔잖아. 일단 물을 흠뻑 주고 심어. 토마토야, 이번에는 자리를 좀 잘 좀 잡아라. 자, 넣고.
딱 좋네. 어, 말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나 내 제대로 찾았어.
어, 그러게.
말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동안 말, 말 받아준 사람이 없어서 심심했는데.
어,
자, 가지를 자 놓고 똑같은 방법으로 덮어줘.
음. 아, 쟤네 오른쪽에도 얘네도 다 써도 되는 밭인 거지?
아, 아니 여기까지만 우리 밭.
아, 아니, 요거, 요거 풀 많은 거.
이거 얘가 돼지 감자.
응. 아, 그것도 뭐가 자란 거야?
얘가 다 돼지 감자야.
아, 아, 그게 감자였구나.
응.
나는 저- 잡초인 줄 알았어.
아, 엄청 강해갖고 저 돼지 감자가 엄청 강해서 뜯어도 안 뜯어져.
어, 어. 어.
우리 쭈니가 한번 물 좀 줄래? <laughs> 힘들지, 쭈니야.
음.
오늘 특별 출연 제 지인 언니 준이 엄마와 준이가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 영상 찍는 걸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물을 준이가 여기 시금치 밭이랑 좀 주면 이모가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줄게. 응?
<laughs> 맛있는 시금치.
너, 너 저기 상추 뜯어가게 해줄 거야. 노동의 대가로. <laughs> 일하지 않는 자 먹지 말랬다고.
<laughs> 다, 다 안 먹는 것만 주시는 거 같더라.
아야, 상추가 얼마나 맛있는 건데.
그러니까, 몸에 완전 좋은데. 어,
엄마 보고 오늘 고기 구워달라고 해.
아싸.
상추 가져가면 고기 구워먹게 돼 있어.
그지, 그지?
이번에는 겉에 뿌려줘봐요. 우리 준이가 오늘 고생하겠다. 텃밭 속에서도 열심히 물을 물 떴는데. 아, 신나게 더니 엄마가 또 여기까지 끄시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차에서 안 내리겠다는 거, <laughs> 그런 거를, 이모가, 응.
그래도 착한 거야. 엄마가 엄마 맘대로 움직여도 뭐라고 안 하니까. 얘는 생뚱맞게 얘 혼자 자라냐, 외롭게. 구멍을 파서. 두 마리니까. 아유, 힘들어. 두 마리니까. 천 원이야. 두 개 천 원이야. 천, 참외 씨앗이. 참외 모종.
오, 저렴한데.
얘를 완두콩 얘를 아무래도 불쌍하니까 옆으로 팍 해가지고 옮겨줘야 할까 봐. 나 홀로 혼자 그냥 얼마나 외롭겠어. 어머야, 흙이 다 분산돼 버렸네 이거. 너무 많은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대충 심어. 대충 마음에서 대충 심어야지. 잘 자라라. 난 너를 믿겠다. 잘 자랄 줄 알고 잘 클 거라 믿는다. 어? 오야. 얘도 이파리가 너무 많으면 얘가 못, 못 큰대요. 그래서 이파리 하나를 이렇게 세 개 있는 애를 하나를 잘라줬대. 영양분이 심하다. 잘하면 많은 거고 죽으면 많은 거고 살면 좋고. 일단은 뭐든 해보는 거야 그냥. 되든 안 되든. 일을 도와주는 언니에게 상으로 상추를 주겠습니다.
아싸.
자, 상추 뜯는 방법은 지난번에도 알려줬지만 얘를 옆으로 잡고 얘를 잡고 옆으로 비틀면 이렇게 꺾이면서 따져요.
음, 음.
밑에부터 이렇게 옆으로 밀면 밀면서 옆으로. 장가지는 더 커야 하니까 작은 가지는 놔두고 큰 이파리 애들만.
오늘 오월 십사일, 아, 로즈데이인데 <laughs> 일하러 왔어요. 자, 이렇게 물을 좀 주려고 왔는데 물이 많이 안 나와서 일단 조금만 주다가 말았네요. 그리고 상추도 잘 솎아서 따가고 다시 옆에 이렇게 씨앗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하네요. 시금치는 거의 다 캐먹었어요. 오늘도 또 김밥 싸 먹으려고 시금치 뜯었습니다. 완두콩도 모종을 옮겨서 한번 심어봤고요. 감자도 올라왔어요. 이제서 올라왔어요. 와, 이 딱이 언제 오냐고 손꼽아 기다린 게 한 달인지랑 꽃상추 심은, 추가로 심은 아이들도 이제 좀 자리를 닭소리 감상을 한번 간만에 해야겠네.
어이구, 말 잘 듣는다.
또 오월 십사일 대충맘의 텃밭 브이로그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밭에서 따온 우리 상추랑 덕지거리 처음으로 수확해봤고요. 쑥갓, 그 다음에 치커리 얘네들도 처음으로 수확해왔어요. 엄청 싱싱하고 신선하네요.